주시장?
네, 회장님.
나 목 아픈 거 알지?
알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목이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다가 치료 좀 하고 방송이 안 나왔어. 그래서 내가 오늘 소리를 못 지르니까 우리 패밀리들도 오늘 조용한 방송을 듣고, 아, 유영두 회장의 방송이 새로운 변화가 있구나 하는 것도 한번 느껴보시고, 내가 목이 나으면 다시, 알겠지? 자, 오늘 아, 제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한 지 사월 구일 이후에 저와 평생을 사부관계로 내가 모시고 있는 전 서울대학교 농대를 졸업하시고 포항제철 등 세계 굴지의 임원으로 근무하시고 개인적으로는 명리학을 공부하셔서 상당한 내공을 가지고 계신 홍 선생님인데, 그분이 이제 오월 달에 유영두 회장의 운명과 보람 패밀리, 그러니까 유영두 회장에 따르는 패밀리가 그 당시에 거의 뭐 열 명도 안 됐지. 유튜브 시작하고 한 열 명 정도가 유영두 회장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회원가입도 하고 후원금을 내면서 지원을 했는데, 홍 박사님 말씀이 당신 앞으로 육 개월 후면 천지개벽의 순간이 올 것이다. 당신 말 한마디에 대한민국 많은 투자가들이 웃고 울고 당신이 갖고 있는 재능과 내공이 발휘될 것이다. 내년하고 후년부터 해서 앞으로 이십오 년까지 유튜브를 통한 유영두의 글로벌한 증권 대부로서 한국 경제에 크나큰 발자취를 남길 것이다. 그때는 나로는 어떻게 그 말이 믿어지겠나 안 믿어지겠나?
안 믿어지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육 개월이 지난 오늘 네, 홍 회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서 왜 무슨 이유로 선생님께서 우리 보람 패밀리하고 유영두 회장의 이러한 발전을 예측하셨는지 한번 듣고 어, 모셔보는 자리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보람 패밀리 여러분. 저는 명리학도 홍일록입니다. 제가 오월 삼십일일 예측한 유영두 회장의 운명을 오늘 다시 확인해 보니 엄청난 발전이 있어서 기쁜 마음으로 저 영상을 다시 한번 보냅니다. 한국 최고의 주식 전문가 유영두 회장이 추천했던 카카오와 네이버가 보람가족 여러분의 큰 수익으로 영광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요 갑목이 바로 어, 유영두 회장 두목, 을목, 묘목은 어, 유영두 회장과 뜻을 같이 하는 무리들입니다. 무리들이 합쳐가지고 힘을 합쳐가지고 큰 하여튼 재물을 취한다. 자, 지금까지는 고생을 했지만 드디어 큰 물이 금년에 들어와서 어, 마침내 고래와의 싸움에서 어, 이겨가지고 고래를 끌어올려서 큰 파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끝까지 유영두 회장을 믿고 이 큰 파티에 이익을 같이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시장.
네, 회장님!
아, 이 목소리가 안 좋아서 목소리 때문에 잘 들어. 목소리 작아도. 워렌 버핏이 나이가 많지. 왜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의 그 말 한마디에 듣기 위해서 뉴욕에 사는 것도 아니지. 우리 치면은 저기 강원도 시골 같은 어? 오두막집에서 살고 있지. 근데 그 사람을 일 년에 한 번씩 만나러 가서 점심 한 그릇 먹는 비용이 얼마인지 알고 있어? 이억 사천. 그것도 돈 이억 사천 있다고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추첨을 해. 신청자가 한 천 명인데 그중에서 한 일곱 명 정도를 골라. 화려한 정식일까 아니면 뭘까?
일반 가정식 아니겠습니까?
아니야, 햄버거야.
햄버거입니까?
어, 햄버거 하나, 콜라 하나, 스테이크 조금 하고. 스테이크 하나를 먹으려고 가서 몇 시간 기다려서 두 시간 밥 먹고 오는 게 이억 사천. 왜 그 사람 얘기를 듣고 싶어 할까?
주식의 황제 아니겠습니까?
음, 그냥 그 사람이 황제인데 그 사람이 주식을 한 달, 두 달 있다가 팔까 아니면은 몇십 년 들고 있을까?
몇십 년 들고 있습니다.
그, 그걸 누가 못해. 그렇잖아? 우리가 삼성전자나 아마존이나 카카오 같은 주식을 삼십 년 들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처럼 되는 거 아니냐고. 근데 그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가서 점심을 돈을 내고 먹을까?
인증된 수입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렇지. 우선 검증된 수입이 있고 엄청난 분석을 하고 배당을 주는 회사를 많이 사지. 근데 우리나라는 앞으로 그러한 워렌 버핏의 투자 패턴을 빨리 습득을 해야만 진짜 좋은 투자가가 되고 선진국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나는 최대한 그 사람을 장점을 배우려고 노력을 했고, 이제 특히 오늘 같은 경우 보면 이 투자가들이 많이 혼란스러울 거야. 왜냐면 그동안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많이 올라서 많이 떨어졌어.
올랐습니다.
팍!
떨어졌습니다.
올해 일 년 내내 떨어졌잖아.
맞습니다.
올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는 올해 산 사람들이 수익이 안 났다 그랬잖아. 삼성전자는 육만 원에서 다른 주식들 뭐 카카오, 네이버, LG화학, 현대차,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두산중공업, 씨젠, 하다못해 신풍제약 같은 주식도 많이 올랐잖아. 파이브지 장비주도 그렇고. 근데 삼성전자 가진 사람만 손해야. 하이닉스가 얼마나 좋은 주식이야. 전 세계 디램을 장악한 한국 최고의 회사잖아, 하이닉스가. 하이닉스 산 사람이 올해 구만 원짜리가 육만 원까지 내려가는 거야. 손해지. 그래서 내가 언젠가는 이 주식이 오를 거라고 그랬지. 근데 내가 내년이라 그랬지. 오늘 삼성전자 주식 오늘 많이 올랐지. 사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하이닉스도 많이 올라. 주식을 워렌 버핏처럼 오래 하지 않고 이제 막 주식을 시작한 초보 투자가나 증권 전문가들이 요새 삼, 사십 대들이 많이 나와 있지. 유영두 회장처럼 천구백팔십 년, 지금으로부터 삼십오 년 전에 나는 팔십 년대 중반 종합가 이백칠십칠 일 때부터 지금까지 주식을 했지. 성공도 하고 실패도 했지만 유대금융자본들의 흐름을 내가 알고 있지. 많은 분석가들이 앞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사야 된다. 성장주 시대는 가고 가치주 시대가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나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보지. 첫 번째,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는 분명히 좋아질 거야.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나도 이해가 안 돼. 왜 이 주식이 못 오르는지. 회사 가치만 보면. 지금 전 세계에서 아이비엠 들어가는 컴퓨터에 반도체를 독점 계약을 했어, 삼성전자가. 이게 과거에 같은 경우면은 주가가 거의 두 배, 세 배 오를 수 있는. 거기다가 엔비디아라는 세계 최고의 지피유 있지? 인텔은 씨피유. 컴퓨터에 들어가지. 엔비디아는 지피유 최고 업체지. 거기하고 또 계약을 했어. 엄청난 좋은 계약을 한 거야. 당연히 하이닉스도 언택 시대에 스마트폰에서 반드시 필요한 반도체 디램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 퍼센트 올랐지만 나한테 물어봐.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앞으로 새로 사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봐.
앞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새로 사시겠습니까? 오우.
No. 올해는 안 사. 내가 그동안에 오월 달부터 수차례 강의를 했지. 이번 장은 고객 예탁금도 많고 동학개미니 뭐니해서 개인 투자가들이 많이 들어오지만 사람들이 주식을 올리고 있지만 그 사람들이 제대로 된 정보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현재 동학개미 돈들이 많긴 하지만 삼월 달처럼 만약에 악재가 나와서 주가가 갑자기 폭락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폭락을 막아낼 만한 힘이 있어?
없습니다.
덩달아 팔겠지.
그렇습니다.
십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이 금융장세, 미국의 에프알비가 돈을 내는 장세, 코로나라는 세계 최초 팬데믹 상태에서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돈의 원천은 달러라 그랬지. 사람들이 나가지 않는 한은 주가는 내가 오른다 그랬지. 전염병이 창궐할수록, 경제가 폭망할수록, 사람들의 모이지 못하고 경제활동이 어려울수록 더 유리한 회사가 플랫폼이라고 얘기했지. 그런 회사들은 반드시 유대금융자본이 가치가 다할 때까지, 목표가가 올 때까지 올라간다 그랬지. 그러니까 이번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른 것은 계속되는 현상이다, 일시적인 현상이다.
일시적인 현상이다.
일시적인 현상이다. 계속해서 주식은 유대금융자본이 돈을 빼지 않는 한은 다시 올라가는데, 그동안의 리만 사태나 아이엠에프 사태와 같이 금융위기 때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을 보면 전고점을 일단 넘고 나서 얼마나 오르느냐 아니냐의 문제는 있어도 전고점 가기 전에 주가가 폭락한 일은 절대 없다 그랬지. 유대금융자본이 들어온 사람들이 만약에 그 전에 폭락을 하게 되면 우리도 망하지만 자기네들도 망하기 때문에 절대 그런 일은 안 한다 그랬지. 문제는 이제 그들이 주도주를 끌고 가는데 동학개미가 됐든 한국의 국내 자금이 따라오지 않으면 유대금융자본도 손해를 보겠지. 주가가 안 오르니까. 그들은 이천육백을 넘어가서 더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더 팔 것인가 결정한다 그랬지. 만약에 국내 자금이 안 들어오면 자기네들이 망하지. 그럴 걸 대비해서 그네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 국내 자금이 안 들어와서 주가가 못 오르면 그때는 자기네들이 산 주식을 엠앤에이 바로 대주주로 남아서 배당을 받는다 그랬지. 걔들은 어떤 경우라도 손해를 안 본다 그랬지. 그네들이 사는 주식은 뭐야? 대충 살까 아니면 확실하게 한국 경제를 짊어질 그럴 회사를 산다 그랬지. 그게 비비아이지 세븐이라 그랬지. 카카오, 네이버, LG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그리고 게임주라 그랬지. 넷마블과 같은 추가적인 종목이 들어오고 거기다가 현대차, 기아차까지 들어가면 비비아이 텐이 되겠지. 이 종목 중에서 유대금융자본이 계속해서 사면서 반드시 올해 안에 이천육백 포인트를 넘어갈 것이다 라고 내가 예고를 했지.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국의 금리가 오르면 안 되지. 에프알비 연준 회장이 앞으로 금리는 인플레가 이 퍼센트가 넘어도 내년 말까지 안 올리겠다 얘기했지. 그것은 뒤집어 얘기하면 뭐야? 주식을 사라는 얘기지. 한국의 주식이 오른다 그랬지. 한국의 주식이 모든 게 다 오르는 게 아니고 주도주만 오른다 그랬지. 그 주식이 바로 비비아이지 세븐이고 미국은 빵 주식이지. 빵 주식 중에서도 또 액면 분할을 하면서 목표가 점점 올라가니까 연말까지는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제 흔들리지 말고 지금까지 주도주가 됐던 네이버, 카카오, LG화학, 현대차, 엔씨소프트 위주로 주가가 올라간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냐? 앞으로 카카오 네이버가 주도주로 마감이 되고 자기네 원하는 가격이 돼서 그들이 팔고 싶으면 팔고 대주주로서의 지분을 갖고 있게 되면 그 다음에 그들은 뭐라 그랬어? 자기네가 원하는 가치가 오면 더 산다 안 산다? 안 산다. 사더라도 한두 달 기다렸다가 이 가치가 앞으로 더 진행되면 카카오 네이버도 삼 개월 후에 또 가치가 올라가면 그때가 한 삼 년 있더라도 일단은 파동상 조정에 들어온다 그랬지. 그럴 때 유대금융자본이 살 수 있는 다음 타자를 오늘 보여준 거야. 삼성전자, 하이닉스. 근데 지금 사야 된다? 조금 이따 사야 된다.
조금 이따 사야 됩니다.
그렇지. 알겠는가?
알겠습니다.
주실장?
네, 회장님.
보람 빅파이브 중에서도 네이버, 카카오는 일단 수익이 났지?
그렇습니다.
나머지 우리 종목들이 있지. 만약에 SK바이오팜, SKT, KT, 한국전력이 일단 바닥 확인을 하고 종목에 따라서는 원금에 가까워진 종목도 있고 이익을 좀 본 종목도 있고 아직까지 손해본 종목도 있지. 근데 나는 이 종목의 교체 시점을 언제 보냐면 만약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카카오, 네이버, LG화학, 현대차, 게임주, 바이오 주식을 완전히 따돌리고 실제적인 주도주가 된다고 하면 우리 종목도 교체할 용의가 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위대한 주식, 세계 최고의 주식, 조만간 가슴이 뛸 수 있는 주식, 언제? 내년에 시기가 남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종목들도 지금 현재 잘 못 올랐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그 가능성 보여준 게 두산중공업이야. 두산중공업이 원전 수출이 안 되면서 한국 최고의 원전 기술을 썩히면서 회사가 부도 직전까지 갔지. 그런데 그 가치를 알아준 소형 모듈 원전을 사겠다는 미국이 생기면서 주가가 이천오백 원짜리가 지금 많이 올랐지. 두산중공업이 원전 관련주니까 한국전력도 당연히 앞으로 제 가치를 찾겠지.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지금 현재 세계 최고의 신약 기술인데 유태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기술직들이 주식을 팔고 회사를 그만둬. 이게 말이 돼 안 돼? 모럴 해저, 도덕적 해이지.
나쁜 사람들이지. 파악해야지. 그 슈렉 같은 정신을 가진 회사를 유태인들은 제일 싫어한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빨리 새로운 직원들을 뽑아서 진용을 갖출 경우에 주가는 올라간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SKT, KT는 궁극적으로 네이버, 카카오와 같은 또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페이스북 같은 플랫폼 회사들이 원활하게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뭐라 그랬어? 파이브지 통신 백업이지. 통신주들이 백업을 하지 않으면 플랫폼 회사들이 제대로 사업을 할 수 없다 그랬지. SKT, KT 상승 도래 임박. 알겠나? 오늘 한 줄 요약.
한 줄 요약.
유영두 회장이 목이 아프다. 오늘의 결론. 유대금융자본의 상승 랠리는 최하 일 년이다. 전고점 이천육백 갈 때까지는 현재 주도주가 그대로 간다. 알겠지?
알겠습니다.
이 주도주들의 프리미엄 가격, 특히 우량 가치 플러스 점수, 디스카운트 가격, 위험 관리 마이너스 점수를 잘 계산해서 이 종목들이 최고가에서 매도를 할 때 욕심을 버리고 안전한 가격에서 팔고 나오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런 종목의 가격을 제대로 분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있나? 없나?
있습니다.
누구냐?
유영두 회장님입니다.
그렇지. 자, 유영두 회장을 믿고 유영두 회장과 같이 어깨동무하면서 세심한 분석으로 최종적인 승리자로 남자. 알겠나?
알겠습니다.
보람 패밀리 파이팅!
화이팅!